지연아, 이쪽에 저쪽에는 동자세 있다. 이쪽으로. 우와. 이건 순눈인가 보다. 화려한 거 순눈 느끼야.
안녕하세요.
맞나?
네.
오늘은 또 뭐 노는 거 같죠?
네.
진짜 맞아 맞아. 23마리 맞네.
근데 오늘은 땡입니다.
여기 어디예요?
오늘은 아닙니다. 여긴 대구.
집 아니에요? 네.
여기 대구 동물원의 그 호텔이거든요.
아, 네이처 파크? 네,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요?
네네네네네. 여기 제가 지금 제가 가지고 온 장난감들 여기 좀 해놨는데 이게 반대요.
우! 아, 한번 밖에 한번 보여주세요.
다음에 저기 밖에서
네. 와, 새소리 들리네.
여기 신발도 있고요.
고무신 예뻐요.
그리고 나뭇잎을 만져볼 수도 있어요.
네. 우와. 밖에는?
안 좋다는 점은 여기서 벌레들이 들어올 수 있다는 점이죠.
아, 벌레가 들어올 수 있겠네요.
네. 다음에 숨바꼭질하기도 좋습니다.
네.
네, 침대 이제도
자, 이제 동물원 가는 길인가요? 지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약간 양옆으로 설명 있고, 우리가 지금 어디냐면요.
오. 네.
여기서 나왔어요. 여기에요. 바로 앞에 알파카 침 뱉는 애 있어요.
알파카 보러 가나요?
네.
와, 여기 경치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저쪽으로 가야 하는 걸로 아는데요.
아니에요, 밑이에요.
맞아요.
우와!
지금 여기 트램펄린도 있고요.
트램폴린이라고요, 이게?
네. 그리고 또, 네.
아닌 것 같은데요?
그다음에
한 판이 완전 뛰는 거 맹기로?
가서 저 일부 딱 중간만 보여줄게요.
와, 여기 어디예요?
찍고 있죠?
네.
여기 동물.
수영장이야?
응? 아니, 배 타는데.
응.
나를 좀 더 가야 하고요. 이쪽에 가요?
아니요.
이에요. 이쪽이에요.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게 약간 거꾸로 가는 게
예요?
아, 지금까지 사슴, 흑표범도 봤고, 다음에 또 너무 많은 것을 봤는데, 지금은 밀웜 말고 미어캣을 보고 있어요. 미어캣은 여기 올라갔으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얘네들?
여기는
12마리나 있어요.
한 20마리는 되겠다, 지연아, 이거 뭐.
12마리나 있는데요. 어디요?
올라가서 밑에 쳐다봐. 거기 저 위에도 있고, 한 20마리 된다.
아니야, 저쪽이 더 많은데 저쪽 12마리야.
여기는 한 20마리가 더 많지.
아니야. 우리 한번 해볼게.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아!
그래, 그래, 그래. 얼른, 얼른 보고 나가자.
30년도 넘는다고 이제 빨리 가자.
응.
근데 저쪽 아닌데?
아니요.
맞아.
어디에? 여기 옆에 소개해주세요.
포기. 봤어?
자, 흑표범 어디 있을까요?
여기 흑표범이 있는데요. 닭날개만 좋아해요.
뒷모습만 보입니다. 흑표범.
어디? 저 위에 하나.
저 위에.
저기 탱크에.
여기로 와서 봐야 돼. 여기로 와.
뭐 말만 하고 있어요? 네.
여기 사자.
네.
사자 옆에는 또 거의 초식동물 체험관. 약간 더 옆으로 가면은 뭐 작은 동물들 많이 나오고요.
얼른 내려가야지. 그래서 자기 서 있을게요.
약간 밑으로 가면 그리고 약간 호랑이 사자 약간 밑으로 가면 하이에나도 있어요. 옛날 무섭겠네요. 사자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로 가보세요.
네. 가자! 아!
우와! 우! 우후! 사자 있어요. 자고 있어요? 사자 먹이 안 사길 잘했다.
잠자고 있는, 잠자는
자고 있을 때는 먹이 체험이 불가하대요. 아쉽다, 그치?
나중에 다시 하도록 할게요.
<laughs>
또 올게요?
사자야. 이거 가짜 호랑이잖아요. 이거 무슨 동물이에요?
하이에나니요. 제가 방금 전에 그냥 가서 미안합니다. 일단 밑에 콩나물 다니까 좀
친구들이 너무 더워하는 것 같아요. 그죠?
아니 힘들어하네요.
그렇네요.
힘내.
힘내.
파이팅.
화이팅.
근데 울타리가 두 개가 있는데 아, 이
히.
얘는 강아지, 강아지.
망하지. 똥 싸는 거 보고 싶다.
우와, 예뻐요. 이거 동키지?
동키 아닌데? 말인데?
얘 동키잖아.
아니야, 말이야.
아, 말이야?
여기 설명서 있으니까 내가 한번 먹어요.
아, 동키 여기 있다잖아. 동키.
동키.
먹이 주는 줄 알고 다가온다.
아니야, 이쪽은 말이고.
얘 동키잖아. 먹이 주는 줄 알고 온다. 어떻게 먹이가 없어.
얘가 원래에서 나가는 겨? 여기 바깥에서 나가? 여기 거인가?
몇 마리 갔어요?
응?
거인.
거위인가? 꽤 크죠?
네, 한 마리.
이렇게 보면 이쁘다. 완전 거인이 아프리카. 여기가면 짜그라는 게 많고.
아, 이쪽.
여긴 어딘가요?
여기 다 아니, 뭐더라?
아! 자, 가까이 가보세요, 한번.
네. 목이 좀 다 몰려있네.
먹이 주는 줄 알고 또.
저것도 안 온 친구들도 있네.
먹이가 없어서 미안해. 아우, 쟤 너무 귀엽다. 이거 봐봐. 얘. <laughs>
저 앞에는 파충류 있어, 파충류.
저기가 파충류다.
파충류? <gasps> 파충류 가보자.
알록달록, 알록달록.
네. 파충류 보러 갑시다. 오! 카멜레온 눈이 돌아가는데? 이거 봐. 한번 봐주세요. 엄마 봐주세요. 여기에는 시끄러운 소리 없어요.
카메라는 눈이 좀 무서워요.
아, 무서워. <laughs> 오!
네.
이거 뭐예요? 악어! 악어 앞에 가보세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가짜지 뭐 진짜는 뭐지 큰일 나네.
오, 용감한데요? <laughs>
지현아, 저 진짜 있다. 저거 저 꼬랑지가 막 흔들흔들한 거 아니야.
여기 이런 거 다 있고요. 네, 여기 카멜레온 사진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도마뱀도 있어요.
여기는
도마뱀, 죽은 거 있어요.
아,
도마뱀? 아유,
여기 살아있는 거 있어요. <laughs>
지금 말을 배우고 있는 중이래. 어? 뭐예요? 우와, 엄청 크다. 우! 뭐야? 얘는 이게 안 불편한가
저거 뭐야?
이게 카멜레온인데.
봐.
여기 팬더 카멜레온.
어? 카멜레온은 찾기 실패.
실패.
도저히 못 찾겠어요.
편한가 보지. 그렇게 거꾸로 매달리고 있지만.
우와, 엄청 크다.
지현아, 여기도 있다. 짠한 거. 파란 거.
빨간 것도 있네.
두 마리.
뭐 없나?
개구리?
저기 위에 또 뭐 하나 있다.
이게 개구리라고?
응.
저기 위에도 하나 있다.
아이고, 나 저런
꼬리 엄청 길다.
안녕.
아니야.
우리 땅에 한번 내려오려면 시간 꽤나 걸리겠네.
어머, 어머, 어머. 오, 꼬리 봐라. <gasps>
뱀소리 같아. 뱀, 혓바닥도 뱀맹이.
우와, 어. 가보자, 가보자.
그래.
거북이.
못 봤어.
어!
아, 안 들어올래.
그래도 동물들을 구경해야 해. 어?
알았어. 이거 무슨, 소개해주세요.
이거 스페닝 거북 같은 건데요.
냄새가 너무 지독합니다. 네.
어쨌든 이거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소나무. 굉장히 여기 위에 또 뭐
어머, 이거 뭐야? 수연아, 이거 봐.
아, 여기 물 청소하고 있던데요.
아.
우와, 카피바라. 우와, 어린 카피바라가 되게 이거 터졌어. 어? 안 보이는데?
뭐야, 이거. 자. 아, 귀여워.
꼬리 어떻게
귀엽다. 와, 공작새.
저
아까 걔가 제일 큰 애였네.
아빠 어디 갱문대.
네 마리네.
우와. 아, 여기 새, 여기 못 봤네. 내일 새 여기 봐야 되겠다.
여기서는 공작새 맞네.
응.
이거 뒤에 조심 색깔 봐라.
공작새 안녕. 날개 좀 펼쳐줘.
아, 이쁘다. 그러면 펼쳐주는 게.
날개 한번 펼쳐줘봐.
아이고, 이쁘다.
아우, 예뻐.
아이고, 이쁘다. 그러면 또 그냥 펴가지고 또 보라고 또 이렇게 막. 아이씨, 날까리가. 이게 화살나무네?
아우, 예쁘다.
완전 대박인데? 생각하는데 우리 가야. 우리 중묘섭이고 이게 아무도.
우와, 다시 와봤더니 일어났어요. 오후 6시 되니까 일어나네요.
네.
안녕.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요, 지금. 정신 차려야 돼요. 우와. 한 6시 돼야지.
응.
친구들이 일어나네. 오, 호랑이 눈빛. 우와.
지금 아직 정신 차리고 있어서 이래. 봐봐.
가까이 가봐. 오!
어!
오! 오! <laughs> 너무 가까이 갔잖아. 적당히 가까이 가야지. <laughs> 와. 이제는 공작새가 놀랍지 않네요. 어딜 가나 나타나는 이 친구들.
아, 그때!
알파카 보러 왔지야?
네, 그때.
안 자고 있어요?
네. 그때 아침에, 약간 저기 움직이네.
네.
그때 아침에 다 찍고 다시 왔는데.
네. 우리 호텔 바로 밑에 있어서 너무 가까이 가지 마세요.
네?
침 뱉을 수도 있어요.
여기. 여기 뭐.
알파카 근데 안 자네?
네.
쟤는 자는 거야? 뭐야?
네.
약간 졸려하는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 좀 달라고 좀 이제 달라는 표정인데요?
그죠? 약간 잠이 오는 것 같아요.
가짜 귀여운 것도 하나 있어요, 저기. 저 위에는 또 뭐가, 엄마, 저 위에는 또 뭐가 있어?
아, 귀엽네요.
엄마, 사자 호랑이 같은 것도 열려있어?
글쎄, 어떻게 돼 있을까?
진짜.
저 고기차 갖고.